그는 유서에 항상 죄송할 일을 만들었고 잘못했다, 더 잘하겠다라는 말만 반복하면서 살았다라고 합니다. 얼마 전 기사 보셨죠? 유명 자동차 회사 공식 딜러사에서 지점장이 영업사원에게 직장 내 괴롭힘을 시전하고 영업사원이 스스로 세상을 등진 사건이 있었죠. 이 직원에게 어린 자녀 둘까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유서에서 배우지 못한 아빠가 여기까지밖에 하지 못해 미안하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듣고 진짜 속으로 좀 울었거든요. 요 사건에 그 직장 내 괴롭힘 관련돼서 그 증거자료로 제출됐던 카톡 내용을 기사에 된 걸 조금 보면은요, 나갈 거면 나가고 사람 우라통 터지게 하지 말고 사람 괴롭히지 좀 말고 버틸 수 있으면 버텨봐, 제발 나가라, 진짜 멍청한 거야 아니야 뭐야, 대답 안 하냐, 답답해서 같이 일 못하겠어. 여러분, 이 정도 얘기를 들으면 어떤 마음이실 것 같으세요? 저는 한 가정의 가장이자 어린 자녀의 아버지로서 일은 해야 되겠는데 와, 어떻게 하지? 이런 너무 막막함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유서나 이런 증거 자료를 남기고 저 세상으로 가신 걸 보니까 남아있는 가족분들이 산재 관련돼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좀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되면은요, 적응장애, 불안장애, 공황장애 등으로 인해서 뭔가 어떤 질병이나 사고, 이렇게 사망 사건이 있었다라는 게 또 깔려져 있는 거라서 직장 내 괴롭힘 인정, 산재 인정이라고 봐도 무방하실 듯합니다. 이래서 직장 내 괴롭힘이 요즘에 조금 더 많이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안타까운 사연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이렇게 진짜 인정받아야 되는 이런 것들이 중요한 사건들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인간관계에서 내가 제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직장 내 괴롭힘들이 너무 많이 남발되다 보니까 실제로 진짜 인정받아야 될 것 조금 약하게 되고, 네, 회사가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를 직장 내 괴롭힘으로 행정적, 시간적으로 풀어내야 되는 그런 많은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하더라고요. 무튼 그렇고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본인이 너무 억울하다, 난 진짜 괴롭힘의 피해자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신고 방법이요. 회사 내부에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회사 내부에 인사부서나 뭐 고충처리위원회나 총무과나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관리팀이라고 통칭 드릴게요. 그렇게 민원을 제기하게 되면 회사는 직장 내 괴롭힘에 따라서 반드시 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고용노동부에 신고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 제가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회사에 신고를 했는데 회사가 아무것도 안 해. 이런 경우랑 또 사업주 대표님이시죠. 대표님이 직접 직장 내 괴롭힘을 시전했었을 때는 회사를 건너뛰고 바로 고용노동부로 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신고서 작성인데요. 와, 난 이런 일을 안 했잖아. 어떻게 신고서를 작성을 할 거야? 양식은요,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노동 포탈 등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이 감정적 표현은 최대한 좀 배제하고 육하원칙에 따라서 이 가해 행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됐는지 왜 발생됐는지 이런 식으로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굉장히 예쁘게 멋지게 기재해 주실 필요까지는 없으십니다. 조사 절차는요. 회사 내부에서 신고인, 참고인, 피신고인 순으로 조사를 하게 되고요. 신고인분이 제출했던 증거 자료를 바탕으로 직장 내 괴롭힘 인정, 불인정을 결정을 하고 만약에 인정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정직, 해고, 감봉 등의 징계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노동청으로 바로 들어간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 근로감독관님이 배정돼서 마치 지금 회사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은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조사 과정에서 그 신고자의 신원은 철저하게 관련 법률에 따라서 보장이 되니까요. 신고하시는 걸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처리 결과가 4번째라고 하면은요, 조사 후 가해자에 대한 징계나 피해자 보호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의 일환으로 신고인, 피신고인, 피해자 가해자죠. 꼭 떨어뜨려야 되는 그런 사안이다 보니까 정말 아까 그 사안처럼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괴롭혔을 때 같이 떨어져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효과가 발생이 한다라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주의사항으로요. 객관적인 증거가 부족하다라고 하면 법률에서 의미하는 직장 내 괴롭힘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요. 증거 없다라고 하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꼭 직장 내 괴롭힘으로 내가 너무 고통받고 있다, 그래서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녹취도 좋고요. 카톡도 좋고요. 문자도 좋고요. 어떤 방법으로라고 하더라도 타인이 알 수 있는 그런 증거 자료를 꼭 마련하시고 직장 내 괴롭힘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